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썸네일에 제가 톤코인 시총 팔 위라 그랬잖아요. 진짜로 시총 팔 위예요. 놀랐습니다. 분명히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십 위권대였거든요. 십 위권 중반이었는데 와, 팔 위까지 올라왔어요. 팔 위면은 진짜 높은 거예요. 이게 유엘티씨 다음일걸요? 진짜 엄청난 겁니다. 더 위로 올라가기는 이제 힘들죠. 위에 있는 애들은 정말 대단한 애들이기 때문에. 거래량은 삼십사 위로 그래도 뭐 괜찮은 편입니다. 네. 유통공급량 절반 이상 풀렸죠. 톤코인이 거래되는 걸 보니까 바이낸스 아직 상장을 안 했네요. 그리고 뭐 코인베이스 이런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나중에 바이낸스 상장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국내는 코인원에는 봤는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직은. 그리고 인상적인 게 감사를 네 군데나 받았습니다. 이 서틱 같은 경우는 정말 좋거든요. 여기만 받으면 되는데 다른 데도 다 했고, 이거 되게 비싼데 이렇게 했어요. 돈을 많이 버니까 이렇게 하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겠지만 비트코인이랑 브릿지 연결하는 거 발표를 했어요. 얼마 안 됐는데 어 이거 진짜 호재입니다. 그래서 톤코인이 이번 시즌 말고 다음 시즌, 다음 반감기 시즌 때는 비트코인을 staking을 하면서 홀딩을 할 거예요. 저는 장기 투자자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 대부분 장기 투자자일 것 같고요. 비트코인을 이번 시즌에는 제가 그냥 지갑에다 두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는 staking을 하면서 이자를 받아야겠어요. 다음 시즌부터는. 이번 시즌에는 아직 그 안정성이 제가 보기에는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아무데도 안 하고 있거든요. 넘버 원 후보가 스택스, 근데 에스비티씨 아직 안 나왔죠. 그리고 넘버 투가 바운스빗. 바운스빗은 비트코인을 비에스씨 그 기반으로 해가지고 staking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하락장, 그러니까 내년 말이겠죠. 이번 하락장 때 그 애들이 살아남나 한번 지켜보고 그 이후에 비트코인을 다시 분할 매수를 할 때 그때 한번 staking을 시도해 볼 생각이에요. 일부만이라도. 네, 아무튼 그렇고 이게 톤코인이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 톤 블록체인 내에서 비트코인 staking 가능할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톤 블록체인 사용할 의향이 있습니다. 지금 시총이 팔 위잖아요. 여기서요. 그러니까 리플, 리플이 칠 위고 리플 진짜 계속해서 상위권에 있었잖아요. 리플가 물론 아직 시가총액이 일 점 오 배 정도 차이 나는데 리플까지는 도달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위에는 진짜 엄청나죠. 솔라나, 비엔비 이런 애들이기 때문에 톤코인이 진짜 대단하다. 예전에 분명히 십 위권이었고 제가 톤코인을 처음 봤을 때 오십 몇인가 그랬어요, 시총이. 그리고 그 이후에 잠깐 정신 차렸을 때 막 삼십이 이래가지고 와, 되게 많이 올랐다 생각을 했는데 팔 위까지 올라왔네요. 이건 서틱 감사고요. 서틱 감사는 저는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톤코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천십팔 년에 개발이 되었고 십구 년부터 있었는데 이렇게 서틱 감사까지 받고, 보통 서틱 감사는 오래된 애들은 잘 안 받거든요. 이렇게 있는 걸 보고 좀 감명받았습니다. 이런 거는 기본이 팔십인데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고 나머지는 다 구십 점 넘었고요. 어, 평점이 구십이 점 괜찮습니다, 아주. 그리고 지금 사 년 십 개월 됐죠. 여기서 케이와이씨 상태가 아니오라서 아마 점수가 좀 낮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다 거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놀랐던 게 성능 테스트 세계 일 위예요.
제가 알기로 톤코인이 자체적으로 발표한 게 엄청 빠르다 그랬잖아요. 티피에스가 십만 넘게 나오는데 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로 만들었거든요. 나중에 뒤에 소스코드 보긴 할 건데 씨 플러스 플러스 다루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제대로 전문가들이 각 잡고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씨 플러스 플러스는 시스템 프로그래밍이기 때문에 진짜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 개발하는 사람들의 역량에 따라서. 그래서 이렇게 티피에스가 제대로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감명받았던 게 이거 투표로 오만 명이 해줬어요. 이렇게 만 명 단위로 해주는, 이 투표해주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아, 진짜 톤코인이 팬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네, 되게 놀랐고, 톤코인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웹쓰리 쪽으로 진출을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진짜 텔레그램과 잘 연합을 해서 웹쓰리 쪽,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 다른 프로젝트들이. 특히 우리나라 카카오톡 클레이튼 만들고 카카오톡이랑 제대로 연계, 연계도 안 되죠. 뭐 클레이스왑 그거 하나 정도 연계되는 거 말고 카이카스 지갑이었나요? 그거 말고는 없죠. 얘네를 좀 본받았으면 좋겠다. 특히 우리나라 카카오톡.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보면은 분야별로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몇 년 되어 있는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덱스, 뭐 익스플로러 이거 검색하는 거죠. util들, 이거 뭐 채팅 채널 이런 거겠죠. 그리고 개발 툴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마련이 돼 있어요. 이런 중앙거래소 되어 있는 거. 바이넥스 지금 없죠. 제일 큰 데가 오케이엑스고, 그리고 뭐 gambling부터 이런 웹쓰리 관련된 분야로 디앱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게임도 이렇게 있고, 게임은 특히 제가 뒤에서 약간 소개를 할 건데 낫코인 해가지고 텔레그램 clicker 게임 있잖아요. 그거랑 연동이 되어 있어서 저는 그걸로 큰 것 같아요. 티브이엘이나 거래량이 시총 팔 위를 찍을 만큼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외의 것이 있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런 디앱들, 특히 게임파이, 낫코인을 통한 그런 게 주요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보면은 이거는 다 디앱들 다른 페이지고, 보면 낫코인 보면 여기 보면은 clicker 게임인 텔레그램이잖아요. 그러니까 텔레그램이랑 연합을 잘해가지고 블록체인이 웹쓰리 쪽으로 잘 진출을 한 것 같다. 그리고 그거의 대표적인 게 낫코인이다. 이렇게 그런 분석 결과를 내놓고 싶습니다. 이거는 소스코드 사이트고요. 네, 이천사백 명, 이게 개, 다 개발자입니다. 이천사백 명. 이 정도면은 비엔비, 이더리움 수준이에요. 되게 많은 편이고, 확실히 텔레그램 쪽에서 먼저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텔레그램이 손을 놓고 아예 단독으로 나오긴 했는데, 지금은 텔레그램의 블록체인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래도 이게 개발력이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톤코인 보이죠? 씨 플러스 플러스 만들었고, 그리고 개발이 되게 활발하게 잘 되고 있어요. 되게 좋습니다. 보기에. 블록체인, 블록체인 소스 코드입니다. 티피에스, 티피에스가 엄청나게 빠르다라고 지금 자랑을 하고 있고요. 보면은 씨 플러스 플러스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지금 독일에 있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는 저도 씨 플러스 플러스 개발자였습니다. 다른 사람에 따라서 성능이 정말 많이 차이 납니다. token contract라 해가지고 contract를 엔에프티 혹은 토큰 이런 거, 이런 smart contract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여기를 통해서 만들 수 있다. 네. 이런 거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는 데도 많거든요. 톤코인은 좋다, 잘해주고 있다. 확실히 준비는 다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일 감명받았던 게 코틀린, 코틀린 언어를 사용하는 거. 제가 지금 코틀린을 메인으로 사용하거든요. 코틀린 언어가 진짜 좋아요. 옛날엔 자바였고 자바가 좀 약간 어수선한 게 있어요. 그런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자바에서 코틀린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코틀린을 쓰는데 정말 뛰어난 언어고 지금 안드로이드 개발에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백엔드 개발에도 사용이 됩니다, 코틀린은. 근데 지금 코틀린이 준비한 게 뭐냐, 멀티 플랫폼. 그게 뭐냐, 아이오에스 개발, 아이폰 쓰시는 분들 그거 앱 개발도 이제 코틀린으로 할 수 있고, 원래는 코틀린이 아닙니다. 그리고 웹 개발, 그러니까 모바일 웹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도 코틀린으로 할 수 있고 모든 거를 다 코틀린으로 하겠다라고 지금 코틀린 개발팀에서 그거를 계속해서 밀고 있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 톤 블록체인이 인텔리제이는 저거거든요. 코틀린과 연계된 개발 툴이에요. 그래서 코틀린을 그 언어로 삼았다. 저는 이게 정말 감명 깊었습니다. 수많은 블록체인들 중에서 코틀린을 언어로 쓴 블록체인이 별로 없어요. 톤코인이 제가 보기에는 시총 가장 높은 블록체인일 것 같습니다. 코틀린을 사용하는. 그래서 되게 감명을 받았고, 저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주 언어가 코틀린이기 때문에 좀 그렇고요. 이거 정말 준비 잘해준 거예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티브이엘, 그리고 아직 프로토콜의 개수가 적어요. 프로토콜은 티브이엘에 영향을 미치는 디앱입니다. 보면은 아직 톤 블록체인 순위가 많이 딸려요. 열아홉 개밖에 안 되잖아요, 프로토콜 개수가. 위에만 봐도 옵티미즘은 이백사십구 개잖아요. 물론 이거는 이더리움 쪽에서 많이 넘어오긴 했겠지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게다가 옵티미즘은 지금 톤코인보다 시총이 낮아요. 아발란체도 시총이 낮잖아요, 톤코인보다. 얘는 삼백구십삼 개예요, 프로토콜 개수가. 폴리곤은 오백육십 개죠. 그러니까 지금 경쟁 블록체인들이랑 비교를 해보면 너무 작은 수준입니다. 티브이엘도 많이 작은 수준인데 시총에 비해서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어떻게 보면 과대평가되는 걸 수도 있다. 시총은 결국 가격이거든요. 가격이 과대평가된 걸 수도 있다. 단기적으로 보면요. 저는 이번 상승할 때 톤코인 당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단기적으로 조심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웹쓰리, 텔레그램 clicker 게임이랑 연동해가지고 게임파이 이쪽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시총 순위가 높아진 걸 수도 있어요. 그거에 인정을 받아가지고. 하지만 저는 단기적으로는 과대평가 가능성도 보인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톤코인 지금 티브이엘 보면은 엄청나죠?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갔어요. 사월부터. 이건 정말 좋은 겁니다. 사월부터 갑자기 이렇게 늘어난 거는. 그리고 보면 프로토콜 여기 보면 열아홉, 열여덟 개죠? 개수가 별로 너무 없어요. 그리고 일 위 디앱도 티브이엘이 삼백팔십밖에 안 돼요. 제가 다른 거랑 비교해 볼게요. 솔라나, 솔라나 가볼까요? 솔라나가 넘버원 블록체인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솔라나의 지토도 티브이엘이 일 점 팔 비예요. 지금 다섯 배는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톤이 너무 과대평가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블록체인 기반에 비해서요. 그리고 코인마켓캡에서는 톤코인이 블록체인 순위가 훨씬 더 아래예요. 십팔 위입니다. 아까는 십일 위였잖아요. 디파이라마에서는. 여기서도 스무 개고 톤코인이 과대평가된 게 아닌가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리고 트위터를 와봐도 다른 블록체인, 다른 유명한 블록체인들에 비해서 시총에 비해서 팔로워가 작은 편이에요. 이백삼십구만은 많은 편입니다. 많은 편이지만 그래도 시총이 팔 위인 네이티브 코인이 있는데 팔로워가 이 정도면은 적은 거죠. 저는 천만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시총 팔 위가 되려면은. 보면은 텔레그램 웹쓰리 생태를 구축함으로써 인정을 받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테더를 텔레그램을 통해서, 테더는 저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어디든지 보낼 수 있다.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톤이 시즌 오픈 리그 시즌 파이브라고 있나 봐요. 제가 아직 톤이 블록체인에 대해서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airdrop과 관련된 그런 시즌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airdrop 보이죠? 오픈 리그 그거에 대해서 톤 생태계 프로젝트, 그러니까 톤 생태계랑 관련된 airdrop을 해주는 그런 시즌인 걸로 보입니다. 좀 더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톤 생태계인데 가장 앞에 있는 게 게임파이예요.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게 낫코인이에요. 제가 낫코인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분석을 할 건데, 제가 보기에 이 톤코인의 시총 팔 위를 달성할 수 있는 많은 지분 중에 하나는 이 게임파이와 낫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낫코인이 얘도 시총이 지금 오십사 위예요. 게다가 거래량이 이십구 위입니다. 본체보다 거래량이 높아요. 얘가 그 clicker 게임이랑 관련해가지고 뭔가 거래가 좀 되게 활발한가 봐요. 아직 자세하게 알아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알아볼 거고, 이 낫코인 덕분에 게임파이가 활성화되었고, 그래서 톤코인이 인정을 받지 않았나. 네, 지금 여러 번 말씀드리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낫코인 지금 화면에 보시죠. 이건 제가 썸네일에서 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비트코인 연동하는 거. 그래서 이제 톤 네트워크에서 비트코인이 브릿지를 타고 넘어와서 활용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비트코인을 톤 네트워크에서 사용을 하고 DeFi, 그러니까 staking 하는 거죠. 그걸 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의향이 있습니다. 톤 네트워크를 사용할 의향이 있어요. 톤코인 그리고 톤 블록체인에 대해서, 그리고 낫코인은 잠깐만 언급을 했죠. 이렇게 알아봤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요즘 구독자가 많이 안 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셨으면 혹시 구독 안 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제가 요즘 그동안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구독자가 계속 제자리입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좋은 거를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